생방송 중에 조현병 시청자가 친 채팅이 소름돋아서 화제임. 잘때 듣기 좋은 목소리로 괴담을 읽어주는 잘때라는 유튜버가 있음. 어느 날 생방송으로 괴담을 읽고 있던 잘때의 눈에 이상한 채팅이 눈에 들어오는 거임.
비비안제나윌슨피규어잘때 이영복 아저씨는 베트남 처자한테 장가를 가실 팔자시다. 둘이 조용한 사랑도 되시길.
말도 안 되는 채팅에 잘 때는 약간 소름이 돋았지만 괴담을 읽고 있는 중이라 대충 넘겼는데 다음날 방송에서도 똑같은 채팅이 올라오는 거임. 잘 때는 너무 궁금해서 이 채팅의 의미를 묻기 시작했고 조금씩 그 채팅의 의미가 드러나기 시작했어. 첫 번째로 비비안제나윌슨은 성전환을 해서 여자가 된 일론머스크의 딸이었고, 두 번째로 피규어의 뜻은 잘때와 비비안제나윌슨이 닮았다는 뜻이었음. 마지막 세 번째가 진짜 충격인데 이영복은 당신의 몸의 새로운 주인이라면서 빙의가 될 거라는 거야. 그러면서 시청자는 이영복이 정확히 누구인지 밝히지 않았고 자꾸 이상한 얘기를 늘어놓았는데 보다 못한 한 시청자가 구글에 이영복을 검색해보니 고향 양주 다방업주 살해한 이영복 1심서 무기징역이라는 기사를 발견하게 된 거야. 잘 때는 이영복이 이 이영복이 맞냐고 물었고 그 시청자는 맞다고 대답했어. 채팅의 뜻을 모두 알게 된 잘 때는 그 시청자를 채널에서 보이지 않게 조치를 해두긴 했지만 나중에 그 시청자에게 해코지를 당할까봐 조금 무섭다고 하네. 풀영상은 아래 링크 누르면 볼 수 있으니까 한번 가서 찐광기를 마주한 한 사람의 리얼한 반응을 생생하게 느껴보는 것을 추천함.